야쿠자들의 단합자리. 순식간에 쓰러지는 문지기들. 보스를 죽이기 위해 킬러가 온 것이죠. 단 6초 만에 상대를 죽여버린다는 살인의 귀재, 살인 병기라 불리며 암흑가에서도 두려워하는 존재, 페이블입니다. 이 여잔 페이블의 파트너인데요. 호구들을 술로 보내버리는 취미가 있죠.
白目いただきました。
누군 총질하고
酔いざましのおまじないだよ。
누군 술만 들이키고 환상의 파트너죠. 사회악인 놈들을 하나둘씩 작살내던 중 보스의 명령이 떨어지는데
1年ほど休んで潜る。佐藤明で佐藤陽子だ。兄弟だ。
それ無理ない？
신분 세탁 후 1년 동안 평범한 삶을 살라는 지시였죠. 또 한 가지,
休業中に殺しなんかやってみろ。俺がお前を殺す。
절대로 살인을 해선 안 되죠.
ああ。
하지만 시도 때도 없이 시비가 걸려왔습니다.
イチャイチャ嬉しそうに何見てんやこら。
평범한 삶을 살아야 했기에 찐따 같은 연기를 해야만 했었죠.
そしてフットに痛いふり。
그렇다고 곱게 맞아주지만은 않았습니다.
指も痛いふり。
손가락은 가볍게 부숴주고 양아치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코피도 쏟아주는 완벽한 메소드급 찐따 연기.
情けないな。
어느 순간 살인 충동을 느끼기도 했지만 악착같이 참으며 약자들을 돕곤 했었습니다. 나이스 캐치. 철저하게 신분을 숨기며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아티스트 페이블.
これはハッピーな迫力があるな。
キリン。
はあ。
シマウマや。
ああ、なるほど。
그러던 어느 날 다리가 불편한 소녀를 마주하게 되는데
何ですか？面白いですか？
4년 전 타겟을 제거할 때 마주쳤던 소녀였습니다. 매춘 조직에게 끌려가던 찰나에 구해준 소녀였죠.
자신이 만든 사고로 하반신이 불구가 됐던 것이었습니다.
歩けるようになる。
適当。偽善。
죄책감을 느끼는 페이블이었죠.
NPO のチラシできたからな、その配達作れこれな。
어느 날 배달을 하게 되는데
チラシをお届けに参りました。
낯익은 얼굴의 남자와 소녀가 보입니다.
知り合いか？まあ。
이 남자는 자신의 타겟이었던 범죄자.
前に殺せと言われた男に会った。
あ？
4년 전 매춘 조직을 쓸어버리던 중 보스의 명령으로 타겟을 제거하지 못했던 인물이었죠. 그런데 소녀와 함께 있다는 건 뭔가 깨름직한 상황. 소녀의 부모는 누군가에 의해 살해됐고 혼자 남게 된 자신에게 접근한 이놈과 함께 겉으론 깨끗한 자선단체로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었죠.
有意義な時間過ごせました。
한편으론 살인도 서슴지 않는 악질 중에 악질이었습니다. 심지어 소녀를 상대로 몹쓸 짓을 하는 쓰레기였죠.
匂いがする。
悪人の匂い。
変な組み合わせだ。
한편 놈 또한 느낌적으로 페이블을 직감하고
ファブルって殺し屋知ってるか？
どんな相手でも6秒で倒す。
実は案外近くにいたりしてな。
그의 집을 기습하려 합니다. 하지만 놈이 간과한 게 있었죠. 이 여자는 페이블과 같은 킬러라는 사실.
ずいぶん舐められたもんね。一人で来るなんて。テーブルの銃いいの？そこで。
この銃取れるなら取ってみろよ。
だいたいなんで来たわけ？
どんな相手も6秒で倒すっていう。お前の兄貴の伝説を確かめるためだ。煮詰まるぞ。
大丈夫。私は5秒よ。
깔끔하게 마무리.
8秒か。お客さんよ。
先手取ろうとしたのか。
まあそんなところだ。ボコボコにされたけどな。妹ですらこれだ。お前はもっと強いんだろうよ。
多分100倍は強い。
ムカつく。
やっぱりお前はファブル。
言うな。あんまりペラペラ喋るとお前を始末しなきゃいけなくなる。
살인을 할 수 없던 페이블은 놈을 풀어주고
帰っていいぞ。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버린 놈은 복수를 다짐합니다.
まさか
佐藤がファブルだったんだよ。
佐藤が。
4년 전 페이블에게 죽었던 타겟은 자신의 동생이었습니다.
あいつをファブルを勝手に殺す。そのためにずっと探してきた。
한편 재활의 의지를 불태우는 소녀에게
びっくりした。
죄책감을 가지던 페이블이 또다시 나타나고
手が汚れてるよ。
こんなものは汚れたうちに入らない。
佐藤は今までどんな風に生きてきたの？
俺は。
그 순간 저격당한 페이블. 개꿈이었습니다. 자신에게 따뜻하게 대해준 페이블을 죽이려는 놈에게 소녀는
もう佐藤と会わない。
그를 건드리지 말 것을 부탁하려는데 충격적인 진실을
やっぱり言おう。
듣게 됩니다.
お前の両親。
부모를 죽인 킬러가 바로 페이블이었다는 사실이었죠.
佐藤だったんだ。
はい。
いやあ、佐藤君。
川平光一。
さらに光栄だ。ファブル、話したいことがある。出てこないか。平子の今後について話そう。1時間後に事務所に来てくれ。
소녀를 미끼로 내세워 함정을 파놓은 코이치.
誰も殺せないんだよ。
分かってる。
함정인 줄 알면서도
ファブルが8階に来た。
당당하게 들어서는 페이블.
いいぞ、そのまま行け。
역시나 트랩이 설치돼 있고 느긋하게 사뿐히 피해주는 센스.
ねえ、大丈夫？
問題ない。
マジかよ。ビアに切り替える。
バブル6階ベランダ側を逃走中。C 班 D 班を追い詰めろ。
了解。
中に入った。
이불까지 덮어주는 착한 여유.
ひるむな、ファブルの銃は実弾じゃない。
3108号室に耳の聞こえない女の子が住んでるんだが、その子にお前宛てのプレゼントを渡してやる。
横、ベランダ側のスナイパーを頼む。
分かった。
出たぞ。行け行け、挟め。焦るな。
C 案でケリをつける。
出たぞ。ベランダ側だ。 B 班先行。 C 班は D 班に続け。
집안에 아이는 없었고
緊急事態だ。子供が部屋から移動した。
무표정한 사내가 들어섭니다.
10階の足場だ。全員迎え。
꼼짝없이 조교수에게 죽을 위기. 하지만 고요함만 흐르고
足場の端っこに女の子がいる。
또다시 위기의 순간인데
お願いだから誰も殺さないでよ。
나이스 캐치. 가방 안엔 폭탄이 아닌 사탕?
鈴木を追ってくれ。シルバーのミニクーパーや。
은밀하게 따라붙었는데 무언가 던집니다. 폭탄인 줄 알았지만
投げたのはただの石だ。佐藤は追ってくるのか。
どうでしょうね。
予行練習だ。あの女撃ってみろ。あいつは佐藤の仲間だぞ。
부모의 복수를 위해 살인을 요구하는데
やめろって。
갑자기 총구를 돌리더니 쏴버립니다.
ひな子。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どうしたひな子。うん？
お前、うちの親が首切られたって言ったよね。
お前の両親の首をかき切って殺したのも佐藤だったんだ。
警察はそのこと隠してたのにお前は知ってた。うちの親殺したのはお前だ。
そこミスっちまったか。
자신의 매춘 조직을 경찰에 고발하려 하자 죽였던 것이었죠.
ちゃんと狙えよ。殺したいなら頭狙え。あいつらのくっせえ血でびちょびちょ。
ダメだ、ひな子、止まれ。そこには地雷が。
총을 쏘게 되면 반동으로 발이 띄어지는데 나이스 캐치.
足はそのまま。車椅子に捕まって。
鈴木、ひなこちゃんを助けよう。
코이치의 악랄함에 페이블 쪽으로 붙어버리고
二人とも吹っ飛ぶぞ。
うるさい、黙れ。
3、2、1。
ファブルって毒はお前には薬になったってわけだ。うん。
大丈夫よ。
自分が撃たれるように仕向けた。
전작에 비해 개그 코드나 액션이 조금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만화 실사화로 잘 표현했다는 호평이 많은 작품이었습니다.
ありがとう。
살인을 하지 않고도 사건을 잘 해결해낸 페이블은 여전히 평범한 삶을 살아갑니다.
ニコニコ笑うてる。
メリークリスマス。ねえ、もっとお酒買ってきて。
See you again.